안녕하세요. 서울신문 독자 여러분. 오랜만에 인사하는 박혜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? 인생의 역경 속에 있었다고 해야 되나? 아니면 폭풍 후? 내가 다시 노래를 할 수 있을까? 인생에서 다시 가수라는 자리로 돌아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방황의 시기였어요. 성대의 치유, 그리고 훈련, 다시 프로 가수로서의 어떤 그 자리로 가기 위한 엄청난 노력의 시간들, 방황의 시간들을 보냈는데 지금 생각하면 되게 값진 시간들이었다고 생각해요. 신이 나한테 준 선물이 예전에 박혜경의 목소리였다면 새로운 목소리를 또 줘서 새로운 스타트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준 건 아닐까? 노래방까지 가서 편하게 노는 사람들한테 박혜경 역시 노래 잘하네? 아니 좀 못 부르면 아 못 받네 이런 게 싫어서 저는 노래방을 간 적이 없어요. 사람들하고는. 그랬는데 혼자 갔어요. 그러니까 내 성대를 어디까지 쓸 수 있고 어떤 노래까지 소화가 가능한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갔었죠. 터득한 게 있어요. 아! 그럼 그 터득한 걸 어떻게 하냐? 매일 반복해서 무의식적으로 나오게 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그때까지 지금 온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제는 프로 가수로 다시 가도 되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. 제가 유튜브를 개설한 지 한 달 됐는데요. 언제 1000명이 되느냐 지금 그걸 보고 있어요. 지금 조금만 있으면 1000명이 되거든요. 연예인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쉽게 봐준다는 없다고 생각해요. 더 까다로운 잣대로 보겠죠. 유튜브가 주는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세계에 지금 푹 빠져 살고 있어요. 설렌다기보다 <laughs> 다시 그 옛날에 중압감이 밀려오더라고요. 아침에 일어났는데 순위에 연연하지 않을래 뭐 이런 얘기 해도 아니더라고요. 이렇게 살펴보게 되더라고요. 댓글도 살펴보게 되고. 그 노래를 내고 싶었던 건 새로운 내 목소리를 더 가까이 들려줘야 되겠다. 원래도 가지고 있던 탁성, 거기에 더 진해진 탁성과 허스키가 들어간 그런 노래예요. 악기 하나로. 거스름돈을 건네고 이 가게 문을 밀어 나서고 사람들이 나를 스치면 나는 외투를 더여매고 우후 기억이란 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마치 아물지 않는 상처같이 머물러요. 뭐 이런 노래예요. 사랑이는 친구네 집 강아지. 페키니즈 중에도 저런 색깔이 되게 없나 봐요. 잘. 깐난쟁이 때부터 저를 따라다니더라고요. 그냥 따라다녀요. <laughs> 그냥 이유 없이. 그리고 한 이틀만 데리고 갔다 올까 그러고 눌러 앉았죠 뭐. 응가를 해도 이쁘고 시위를 해도 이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정말 아 외롭지 않다. 어디 나갔다 돌아왔을 때도 외롭지 않다. 나를 반겨주는 사랑이가 있구나. 혹시라도 치킨에 맥주 한잔 할 수도 있는데 아 미안하지만 우리 사랑이 밥을 줘야 돼서 내가 가야 된다 그러고 제가 있음으로 해서 건강한 삶이 생활이 된 것 같아요. 내가 무슨 얘기를 하면 그 말을 최대한 알아들으려고 노력을 해요. 제가 뭐라고 4개월밖에 안 된 애가. 그런 게 너무 신기해요. 사랑한다고 뭐 아무 말 못하는 내가 너무 미워.
용기를 내야 해. 후회하지 않게 조금씩 너에게 다가가 날 고백할 거야. 사랑아, 언니가 고백할 거야. 강아지는 사람의 정서에 너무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. 그냥 얘가 나한테 특별히 뭐 하는 건 아니지만 얘 하는 행동을 보고 웃게 되고 자꾸 긍정적인 말을 하게 되잖아. 아우 예쁘다, 아우 예뻐, 막 이런 말을 하게 되잖아요. 사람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어떤 가족 이상의 그런 것 같아요. 도토리가 가고 그 충격으로 강아지를 다시 안 키우겠다고 했는데 <laughs> 받아들여야죠. 사람도 언젠간 가잖아요. 모든 물건도 언젠가면 쓸모가 없어지고 아프지만 받아들여야죠. 뭐. 막 던지고 막 끌고 가고 막 잡아먹고 막 지지고 막 이런 사람들을 보면은 내가 사람으로 태어난 게 죄스럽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저는 매우 강력하게 법으로 처벌해야 된다 생각해요. 그거는 말로 해서는 안 돼요. 그 사람한테 그걸 멈추라고 얘기한다고 해서 멈추질 않아요. 단순히 저 애기가 귀여우니까 예뻐서. 어떤 사람은 또 SNS에 홍보하기 위해서 강아지 키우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키우기로 마음 먹을 때까지는 인간 이상의 대접을 해줄 수 있어야 되고, 인간 이상의 존엄성을 지켜줘야 되고, 인간 이상의 매너를 지킬 줄 알아야 되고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. 사랑아, <laughs> 내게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. 나는 항상 너를 사랑이라고 이름을 지은 그 순간부터 내 입엔 항상 사랑이 떠나지 않아. 너를 만난 순간부터 우리가 어느 시점에는 헤어지게 되는 그 순간까지는 내 인생 전체가 사랑이로 <laughs> 도배될 것 같아. 너무 고맙고 우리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보자. 사랑아, 사랑한다. 사랑이. 유튜버 10,000명 구독자를 만드는 게 저의 목표고요. 내 아티스트적인 기질이나 내 음악적인 방향 모든 것들을 제 스스로 만들고 배포하고 키우고 발전해 나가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많은 관심, 응원 부탁드리고요. 저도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